자, 갑니다. 초란 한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BJ에어비스입니다. 자, 오늘 여러가지 업데이트 소식이 있어서 우리 친구들에게 같이 전달해 주려고 왔어요. 자, 보자. 보자, 어디 있어. 자, 얘들아, 여기서 근데 사실 마창사 키우는 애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을 거야. 어? 자, 오늘 업데이트 소식 전달하기에 앞서서 제일 첫 번째로 뜬 공지가 있네. 뭐야? 간헐적인 길드 콘텐츠가 제한이 됐다고? 뭐야? 오전 5시부터 딱 30분 동안 길드 콘텐츠 이용할 수가 없대요. 또 약간 버그가 생겼나 보네. 자, 이게 오늘 첫 번째 소식이고요. 자, 그래, 우리 유튜브 보는 애들은 언제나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누르고 보자고요. 알았죠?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언제나 필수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자, 오늘 새로 나온 한번 이벤트 소식 한번 알려줄게. 자, 이거 봐봐. 먼저 여기에 대해서는 어제 나왔으니까 이거는 여기서 안 봐도 되겠네. 자, 오늘 새로 나오는 업데이트 소식. 자, 드디어 나왔네. 이거 뭐야? 드래고니안 랜서와 다크랜서 2차 각성 기념 공간을 가르는 창. 자, 17레벨 이상의 마창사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 불사조 무기, 캐전더리 아이템 버프 지원을 놓치 마세요. 자, 10월 26일부터 11월 16일 점검 전까지. 자, 이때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네요. 지금 보니까. 자, 기간은 3주. 자, 항상 모든 직업이 2차 각성이 나올 때마다 해주는 불사조 아이템과 이것 기타 등등. 자, 크로니클 선택이라든지, 그리고 심지어 개종기속이야. 크로니클 못 맞춘 부캐들 맞춰주기 딱이네요. 나 같은 경우는 마창사 4마리 있으니까 크로니클 4부위랑 차조 1200개 공짜로 먹는 거지. 자, 아주 개이득. 캐전더리도 심지어 퀘스트 레전더리도, 아, 아니네. 아, 미안해 얘들아. 아, 계정당 1회다. 크로니클 세트는 계정당 한 번이네. 아, 크로니클 한 개랑 차조 1200개. 차조 1200개. 근데 이것만 해도 개이득이지. 차조 1200개면 적은 건 아니잖아. 맞죠? 일단 이것도, 일단은 뭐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지. 개이득. 심지어 조건이 되게 쉬워. 뭐 2차 각성 뭐 스킬 10번 쓰면 되는 거, 고대 던전 10번 깨면 되는 거, 이게 10번만 깨도 되는 거 아주 쉽죠? 자, 요런 이벤트 소식이 있고, 그리고 마창사 1부터 74레벨 때까지 성장 버프, 공속, 캐속, 이속, 마을 이속, 이거 기타 등등이 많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요런 또 이 소식들이 있네. 아주 좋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마창사와 파티 먹으면은 경험치 up. 야, 근데 이제 드디어 파티 플레이가 되다 보니까, 약간 네오플이 이제 요런 거를 설정을 해놨네. 그래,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 그치? 자, 마창사 4명이면은 무려 경험치 200%짜리 이벤트. 자, 이게 그래서 간단하게 내용을 말하자면은 그냥 불사조 이벤트야. 항상 2차 각성 나올 때마다 그냥 뭐 맨날 했던 쉬운 이벤트. 자, 이건 넘어가도 될 것 같고. 자, 다음 거 보자. 자, 이게 아마 너희들이 아마 궁금해할 거야. 그치? 나 한 번 더 빙고로 할로윈 보주 가져볼 거야. 할로윈에 빙고랑 썸 탈 거야. 자, 넘넘 sweet한 속성 보주와 무기 능력치를 챙겨보세요. 자, 일단은 여기는 내가 적정 레벨 도니까 잡몹들 잡으면 되게 주더라고요. 생각보다 뭐 잘 나와요, 빙고. 그래서 빙고를 주화를 가져오면 선물 준다는데, 빙고판 리셋은 적정 레벨도 50번. 야, 이거 웬만하면은 시공의 틈으로 가야겠다. 그치? 적정 레벨 클리어 되려면. 매주 한 번 리셋 가능하고, 빙고판 비밀번호? 아, 그리고 오늘 비밀번호 뭔지 아니? 이거 말해봐. 얘들아, 오늘 비밀번호 뭐냐? 아니, 한번 우리 빙고 어디 가서 오늘 비밀번호 아는 사람? 45. 자, 오늘 2017년 10월 26일 기준 비밀번호는 45입니다. 자, success. 오케이. 자, 이걸 필두로 해가지고서 쭉 빙고를 오지게 하면 되겠네요. 자, 또 일단 계속 봐야지. 자, 빙고, 할로윈 빙고 이벤트 보상 안내는 일단 뭐 피로도 캔디 이건 뭐 쓰레기 같고, 호박주화 이거 필요한 거 같지. 뭐 호박주화 8줄 뭐 이렇게 호박이를 많이 주네. 자, 빙고 상점에서 파는 거는 호박주화를 35개 모아가면 딱 한 번. 야, 캐전더리는 이번에 또 많이 준다. 그리고 속성 보주도 살 수 있어. 3번, 계정당 3번. 무기 보주도 한 번 살 수 있고, 칼박은 칼박 10개네. 한마디로 칼박 10개랑 성장 캡슐을 또 주네. 10%짜리를 10개. 1레벨을 그냥 공짜로 업시킬 수가 있네요. 자, 근데 얘들아, 너희들 이거 잘 봐봐. 근데 이벤트가 그렇게 뭔가 해자 같지는 않은 것 같은데. 자, 이 영상을 꼭 봐라, 얘들아. 이거 보이냐? 에어비스 유튜브에 들어가서 할로윈 이벤트의 수준 차이, 글로벌 던파, 할로윈 이벤트 소식 보고 와봐. 알았지? 그리고 이거 부폰 패턴 중에 평타로 잡아버리는 이런 것도 재밌고. 자, 언제나 좋아요, 구독. 야, 구독자도 이제 벌써 41,000명이야. 야, 얘들아, 구독자 내가 볼 때 10만까지는 금방 올라갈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 내년에는, 왠지 내년에 이 속도면은 10만까지는 내년 한 끝무렵에 10만 넘길 것 같은데, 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어요. 너희들 덕분에. 자, 많이 봐줘서 고맙고. 자, 확실하게 약간 할로윈 이벤트의 퀄리티가 막 엄청나게 해자스럽게 퍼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자, 요거 두 개 이벤트가 있는데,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할로윈 이벤트라고 해서 여기 보면 캐릭터들이 다 얘 되게 뭔가 되게 재밌게 바뀌었어. 이건 따로 내가 독립된 테이블로 설계해서 보여줄게, 알았지? 자, 우리 간단하게 할로윈 주화 오늘 파는 게 어디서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건지 한번 좀 볼게요. 자, 여기서 살 수 있어요. 기간이 길진 않아요. 그래서 열심히 해야 돼요, 여러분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길진 않아. 자, 여기 보면은 퀘스트 레전더리, 할로윈 속성 보주, 속성 보주와 무기 보주를 살 수가 있어. 야, 근데 여기서 사본 애들 간단하게 이거 지금 내가 아직 안 사봐서 모르거든? 속성 몇이야? 야, 이거 뭐야? 혹시 아는 사람 있니? 10일짜리야, 10일짜리야? 아, 모속강은 9, 9짜리면은 이 정도의 값어치를 가지고 있다는 거네. 봐봐, 요녀 남악. 요녀 남악이, 지금 가격이 보면 600만이거든? 그리고, 10일짜리면 비싸진 않고. 자, 무기 속성은 뭐야, 무기? 무기는 뭐야? 무기. 무기. 지금 무기는 45? 45일 리가 없잖아. 뭐야? 아, 무기 보조는 힘지 최정 중에 45. 난 또 물마공 45인 줄 알았네. 힘지 최정 45. 뭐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홀리오더 거의 한마디로 이번 무기는, 홀리오더나 세라핌용이네요. 맞죠? 세라핌 같은 경우는 근데 사실 뭐 지능 보조를 박을 수 있는 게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체력이나 정신을 박을 수 있는 홀리오더에게 강추를 합니다. 세라핌 분들은 웬만하면은 여기 안 박으시는 게 좋고, 홀리는 이렇게 이벤트 때 말고는 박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우리 홀리에게 추천을 합니다. 자, 오케이. 자, 여기서 일단은 좋아요, 우리 구독, 우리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좀 누르고 보자고.